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한 절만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우리가 그동안 기도했던 우리의 가족들과 또 우리의 이웃들을 교회로 초청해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자 많은 준비를 했는데 오늘 또 이렇게 함께 이 자리에 나오셔서 예배 드리게 되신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우리의 이웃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또 혹시나 우리 하나님을 오늘 마음속으로 영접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실까 하여 말씀을 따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또 너무 또 잘 아는 또 본문 내용 또 그리고 설교 내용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또 우리 처음 오신 분들은 또 이 말씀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마음밭에 새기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 시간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책 제일 첫 페이지, 제일 첫 번째 줄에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과학을 믿는, 과학을 따르는 또 이렇게 생명과학자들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물들, 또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진화에 의해서 우연히 발생되어졌다라고 믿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모든 물건, 물질들을 가만히 보면은 이게 우연히 생겨난 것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누군가에 의해서 설계되어지고 또 누군가의 손에 의해서 창작되어진 것들이 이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가장 복잡하고 또 그 구조가 또 그리고 그 생명이 귀한 우리들이 어떻게 우연히 아주 미생물에서부터 진화해서 오늘 이 인간에게 이르게 되었다라고 우리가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우리 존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이며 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그 멋진 창조 작품인가, 조금만 더 본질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면은 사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 번 더 내 존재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은 우연히 생겨난 존재가 아니다. 진화적 존재가 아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창조되어진 존재다. 그렇다면 그 창조주는 누굴까? 우리가 궁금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창세기 1장 26절에 보면은 이렇게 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화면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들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자, 이 말씀을 볼 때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만들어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양대로 만들어졌고, 하나님이 이 인간을 창조하시고는 하나님이 매우 기뻐하셨고, 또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 땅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창조되어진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스리라고 주신 이 만물을 다스림에 있어서도 온전한 관계였습니다. 모든 것이 정상적인 관계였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모든 것이 순탄하게 흘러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창세기 3장 4절에 보니까 이 하나님과 인간과의 편안한 관계를 가만히 보지 못하는 한 존재가 있었으니 사탄입니다. 3장 4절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뜻이 말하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두 나무를 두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는 이 나무의 열매는 따먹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첫 계명이었습니다. 제가 좀 <laughs> 되게 더운데 죄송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주신 첫 계명을 누가 어기게 하였는가? 사람이 근본적으로 어겼는가? 아니면 사탄의 작용에 의해서 어겼는가? 이게 이제 우리에게 참 중요합니다. 오늘날 우리 인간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그 좋은 품성, 본성이 있고요. 그 다음 또 한편으로는 여전히 우리를 유혹하고 흔드는 사탄의 못된 심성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창조되어진 인간은 순수했는데 이 사탄이 사람에게 다가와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린 겁니다. 그래서 하와가 먼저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고, 그 다음 그 남편 아담에게 줘서 같이 먹었죠.
그때 사탄이 인간을 자극한 것이 무엇이었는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존재하는 인간의 본성 중에서 가장 깊은 뿌리가 뭔가 하면은 교만함입니다. 무엇이 되고자 하는 마음, 무엇을 갖고자 하는 마음, 무엇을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 이 교만한 마음을 자극했어요. 여기 보니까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즉 네가 신이 될 수 있다라는 이 인간의 마음 깊숙한 곳을 찔른 거예요. 여기에 넘어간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동산 중앙의 열매를 먹게 되어버렸고, 그 결과 사람이 하나님과 같이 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됐습니까? 전적인 타락을 하게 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게 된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사람의 모습은 첫 번째 두려움이 다가왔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피하게 되었습니다. 동산에 숨었죠. 그리고 하나님이 불러도 나아가지 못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는 관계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인류의 역사를 보면은 인간의 이 삶 속에는 미움이나 시기나 질투, 거짓말, 살인 이런 온갖 죄악의 모습들이 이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 예빈이, 우빈이도 있는데 어린이 자녀들을 키우면서 보면은 태어난 아이의 그 순진무구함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속에서 순수하고 아름다운 것들보다는 이 세상의 부정적인 것들이 아이 속에 들어가서 나타나는 모습들을 많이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아이가 이 어떤 자기의 감정을 드러낼 때 가만히 보면은 그 욕망이라는 게 있잖아요. 갖고자 하는 것, 하고자 하는 것, 뭐 아이들 때는 뭐 되고자 하는 욕망까지는 아직 없지만 갖고자 하고자 하는 욕망을 드러낼 때 아이들은 뭐 염치나 체면 이런 거 아무것도 없죠. 그대로 100% 드러내죠. 아이들 데리고 뭐 이렇게 마켓에 가서 아이들하고 이렇게 쇼핑을 하다 보면은 지가 갖고 싶은 거 딱 앞에 서서 절대 안 움직입니다. 만약에 엄마가 끌고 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드러눕죠. 드러눕고 울죠. 그것이 이제 우리 속에 본질적으로 있는 욕망이었던 거죠. 그 아이들을 보면은, 큰 아이들을 보면 그것 잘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좀 더 크다 보면 아이들이 잘못된 길로 가면은 사람을 미워하게 되고 사람을 시기하게 되고 그 다음 우리가 말하기 어려운 그런 범죄에 나락 나락 나락으로 떨어져가는 아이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이게 사탄이 우리에게 심어준 거죠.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사탄이 우리에게 준 것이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니까 그 다음에는 무엇이 됐냐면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깨어져 버린 거예요. 사람과 사람이 더불어 서로 사랑해야 되는데 서로 반목하고 질투하게 돼요. 가장 그 근원적인 모습은 선악과를 따먹게 된 그 남녀의 변화에서도 볼 수가 있죠. 그죠? 누가 이것을 먹게 하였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에 가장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답은 제가 하나님께 죄를 범하였습니다라고 회개해야 하는데 입에서 나온 말은 뱀이 먹게 하였습니다라고 하와는 이야기하였고, 아담에게 물으니 아담은 뭐라고 말했냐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저 여자가 먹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란 대답은 누가 이것을 먹게 하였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했던 것을 제가 먹어서 하나님 큰 죄를 지었습니다. 회개합니다. 이렇게 가야 될 대답이었는데, 이게 사람의 기본 품성은 자기가 잘못된 것을 시인하고 고백하기보다는 핑계와 원망, 또 다른 이 죄를 벗어날 수 있는 어떤 다른 책임 전가의 대상을 찾는 것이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이 성경 속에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사람의 모습. 이렇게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깨어지게 돼요. 그 다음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을 다 만드신 후에 사람에게 이것을 정복하고 다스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연물은 인간보다 뛰어나다, 자연물은 인간보다 못하다. 어느 쪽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셔서 자연물을 우리에게 주실 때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닮은 인간만이 하나님 다음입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는 다 인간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선물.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우리가 다스리고 정복해야 되는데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천둥이 치니까 무섭고 두렵고 뭔가 그게 힘이 있는 것 같으니까 그 다음부터 자연물을 신으로 섬기게 되어버렸죠. 그래서 뭐 나무를 섬긴다, 돌을 섬긴다, 뭐 산을 섬긴다, 나보다 힘이 센 동물을 섬긴다, 수많은 신들이 생겨나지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인간의 생각이 또 조금씩 조금씩 발달되니까 이제는 어떻게 하느냐, 없는 신도 상상으로 만들어내어서 섬기게 되는 거죠. 신화의 시대로 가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자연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다스려야 될 자연을 섬기게 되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버렸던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처음에는 굉장히 고귀한 존재였는데 죄가 이 땅에 들어오고 난 다음부터 인간은 어떻게 됩니까? 점점 점점 낮아졌어요. 오늘날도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자기를 아주 보잘것없는 존재로 생각하고 극단적으로 자기의 생명까지 끊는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상 우리는 하나님이 만든 가장 뛰어난 창조 작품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모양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가 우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좀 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좀 믿기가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가서 그것이 생명이 될 때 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나는 하나님 창조하신 가장 으뜸되는 작품이다라는 자존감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죄 속에서 죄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우리가 완전히 깨어지고 말았던 거죠. 그럼 이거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길은 요한 1서 4장 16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예, 한 칸. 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그 하나님의 본질은 사랑이십니다. 근데 그 사랑의 하나님이 인간이 타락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멸망의 구렁텅이에 빠지는 것을 두고 보실 수가 없으셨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표현하시기로 하셨어요. 그 표현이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었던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땅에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아낌없이 피를 흘림으로써 그 보배 피로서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타락했던 인간이 가졌던 그 죄의 본성들을 우리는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것이 바로 무엇인가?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십자가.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는 그 죽으셨던 예수님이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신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의 생명이 다 끝나고 나면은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가서 살 수 있다라는 것을 또 친히 보여주신 예수님의 승천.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말씀 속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그대로 믿으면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다시 또 무엇이 회복될까요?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되어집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사랑이 넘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마지막으로 우리는 자연과의 관계도 회복되어져서 자연은 더 이상 섬김이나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아끼고 사랑하고 보존해야 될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온전히 회복되는 것은 오직 한 가지 방법밖에 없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여기 앉아서 아멘 하시는 분들은 일찍이 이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죠. 여기 뭐 나면서부터 예수 믿으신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나면서부터 뭐 엄마 아빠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자연히 교회를 가서 예수를 믿은 사람도 물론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냥 나도 예수 안 믿고 사회생활 하다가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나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예배드리는 자리에 앉아 있는 분들이 아마 제 생각에 70, 80% 이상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앉아 있는 사람들이 증인인 거죠. 이분들도 옛날에 살 때는 여전히 힘들고 어렵고 원망하고 그냥 제 가운데 살다가 감사와 기쁨을 잘 모르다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불편하다가 뭔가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우상이나 뭐 자연물들을 섬기다가 아, 이것이 아니다. 또는 이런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나는 내 자신을 믿는다. 자신의 능력을 믿거나 자신의 이성적 판단을 믿는 사람들도 계셨을 겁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을 만나니까 아, 이것이 아니구나. 하나님만이 오직 우리의 유일하신 구원자이시구나. 이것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그 순간 뭔가 이 받아들이는 것을 굉장히 가로막는 존재가 있어요.
저희들이 사실 오늘 이 예배를 위해서 한 짧게 2주, 올해는 좀 길게 준비를 못했는데 한 2주간 우리가 이제 이 예배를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준비했는데 그 준비의 결과로 또 이렇게 함께 하신 분들이 있는데 얼마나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것을 막는지 오늘 저는 또 개인적으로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가만히 두질 못해요. 어떻게 해서든지 가로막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 우리는 참 기쁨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첫 번째 내 자신이 굉장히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이런 고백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따라 이렇게 한번 기도문을 따라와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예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저희들의 죄 때문에
저희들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이제 저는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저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을 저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제 마음과 저의 삶을 다스려 주십시오.
제 마음과 제 삶을 다스려 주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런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셨다면 이제 주님은 우리들 모두의 구세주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이 예배를 저희들이 준비하면서 무엇으로 하나님께 참 감사의 예배를 드릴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했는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큰 감사는 하나님이 제일 사랑하시는 한 영혼을 구원해서 그것을 하나님께 같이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것이 참 감사가 아닐까. 그렇게 해서 오늘 우리 많은 분들을 초청을 했는데 오늘 초청에 응해서 오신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그러나 오늘 오신 분 중에 단 한 분이라도 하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다면은 가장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고 가장 풍성한 결실을 맺는 또 그것을 감사하는 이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참 많이 기도했는데 또 우리 가족들, 뭐 친지들, 이웃들, 모시지 못한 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그분들을 위해서 또 사랑하는 마음을 늘 품고 그렇게 이 길을 가로막는 사탄 마귀를 이겨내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드리는 그날이 또 속히 오기를 또 한번 기도합니다. 오늘 이렇게 참석하셔서 예배 함께 드리시고 또 하나님 마음에 영접하신다면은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오늘의 예배가 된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 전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린 우리 열림의 가족들과 또 우리의 가족과 이웃, 하나님 모든 분들에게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우리의 삶이 정말 기쁨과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선한 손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처음으로 이 교회에 나와 함께 예배드린 우리 귀한 영혼들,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또 어디를 가든지 또 무엇을 하든지 그들의 삶 속에 너를 함께 하시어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아여 주시고 어느 순간엔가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귀한 역사가 우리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사옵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